명가 스케줄입니다. 명가가 아직 삼성팀을 완성하지 못해서 일단은 KBO 십성 플래티넘 팀을 쓰고 있고, 어, 팀은 일단 이렇게 쓰고 있는데 슬슬 삼성 올스타 S덱으로 넘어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카드깡도 요거 삼성 구단 선택팩 이십 방 보석 이만 칠천 개 쓰고, 그리고 보관함에 플레 삼십팔, 베테랑 여덟 장, 다이아 열 장, 그 다음에 투수 다이아 한 장, 타자 다이아 한 장. 요거는 선택팩이라 나중에 까는 거고 필요할 때. 이승엽 플레가 십이 시즌이잖아. 그걸 오늘 못 먹으면 여기서 그냥 선택하면 되겠는데?
나바로 먹으면 백 개.
나바로 먹으면 백 개 오케이. 나바로 나 잘 먹지. 일단 이거 플레 서른여덟 장 그냥 까고 가자. 어차피 이거는 플레만 나오는 거니까. 쭉쭉 갑니다. 삼성, 삼성. 아, 에스케이 패스. 에스케이 패스. 기아 패스. 삼성, 이승엽 패스. 패스. 삼성, 이승엽. 장원삼 저런 거 먹는 것도 괜찮나? 아, 일단 이승엽은 못 먹었고 장원삼 이런 거 괜찮나? 다시 열 장. 아, 원쓰리 중에 십이 시즌이 제일 좋아. 그럼 저런 것도 묵혀둘만 하겠네. 플랫팩은 확실히 까는 재미가 좀 덜해요, 그죠? 베테랑팩이 차라리 낫지. 다이아가 나올 확률이 있고 막 그러니까. 아, 너클커브가 공이 좋아요. 삼성, 이승엽. 어, 이것도 전력으로 쓰기 괜찮지 않나? 열 장 더. 두산, 두산. 어, 권역 먹은 거 좋아? 어, 다행이네. 아, 권역 이구종이야. 아, 이구종도 괜찮아. 아쉽긴 해도. 삼성 못 먹었고. 자, 플레 여덟 장 남았습니다. 삼성, 이승엽. 어, 먹었어! <laughs> 어, 먹었어, 게이드.
일단 위시 하나 챙겼고. 자, 이제 구단 선택팩. 이거 확률업 되고 한 번도 안 까봤는데 이십 방 갑니다. 스킵. 자, 플레이 하나 챙기고. 아, 십팔 박해민 좋아. 어, 두 장. 오, 십사 박한이도 챙겼어. 그냥 쭉쭉 갑니다. 아으. 세 방. 어, 십삼 호승환도, 아, 이미 있지. 아. 아, 이러면 안 돼. 아, 이러면 안 돼. 좋아, 좋아. 아, 다이아를 안 주네. 다이아를 먹어야 돼, 다이아. 다이아. 조졌는데? 아, 잠깐 멈춰, 잠깐 멈춰. 잠깐 멈춰. 이거 확률업 맞아? 씨. 다시 갑니다. 좋아, 플레. 어, 정현욱도 먹었다. 오, 나쁘지 않아. 쭉쭉 갑니다. 어, 다이아 안 준다. 괜찮아, 괜찮아. 아. 야, 이거 확률업이라며.
자, 뜨가자.
좋아. 하나 먹었어. 최형우 나바로. 최형우 나바로. 아, 최형우 먹었어. 자, 위시 하나 먹었고요. 좋아, 좋아. 아, 십사 시즌 먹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나중에 혹시 모르니까 십사 시즌으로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에휴, 씨. 좋아, 좋아.
아, 최호 또 먹었는데 이건 플레고. 의미 없고. 이게 마지막인가? 마지막 한 방 더. 이게 딱 이십 방째. 스킵. 조졌구요. 자, 이제 베테랑팩 여덟 장 갑시다. 가자, 가자. 여기서 다이아 두 개만 챙기자. 삼성으로. 제끼고, 제끼고, 플레 제끼고, 플레 제끼고, 플레 제끼고, 플레 제끼고. 야, 이거 플레팩이야? 뭐야, 씨. 다이아 투수팩. 여기선 어차피 나바로가 안 나와요. 엘지. 고우석 아니면 정우영이겠죠? 고우석이네요. 스킵. 자, 이제 다이아 카드 열, 열 장짜리. 이거 먼저 까고, 그 다음에 타자 다이아 팩 한 장 깝시다. 거기서 나바로를 먹어야 되니까. 삼성, 삼성. 두산 불펜이 다이아가 있나? 아, 아, 오케이. 페르난데스 패스. 한현이라도 줘라, 한현이. 누구세요? 이거 누구야? 아, 이거 강정호다. <laughs> 강정호 라이센스 없어가지고, 진짜. <laughs> 자, 에스케이. 서진용, 서진용. 로맥인가, 이거? 로맥이지, 로맥. 키움 다이아면 김하성이네. 몇 시즌이야? 아, 십구 패스. 아, 서진용 이미 있어? 조인성이다. 오, 십 조인성인데, 이거. 스키. 십 조인성 괜찮지. 양의지 패스. 오, 삼성! 좋아. 나바로. 좋아! <laughs> 나바로 먹었다. 야, 되도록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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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까비 십오다. 아. 야, 오늘 위시 다 먹었어요. 위시 다 먹었어요. 저 오늘 할 거 다 했습니다. 베네켄.
손아섭이다, 손아섭. 어, 아니네. 어, 스트레일리.
백호이다. 님 백 개 돈 미션 성공.
아, 백호님 백 개 미션 감사합니다. 어, 십일 윤석민 하나 주나? 십일 윤석민? 오, 십일 윤석, 아, 이거 내 거 아니잖아. <laughs> 아, 이거 십일 윤석민 내 거에 나왔어야 되는데. 아, 씨. 아, 개부럽네, 이거. 아. 그래도 일단 나바로도 챙겼습니다. 아, 야, 이거 최영우 컨택형이네, 이거. 십육 시즌. 나바로는 어차피 파워일 거고. 아, 최영우 십사 시즌은 파워. 십일 시즌 파워. 아, 십육 시즌이 이게 컨택형이네. 아, 아깝다. 그래도 기본 다이아 카드라서 파워는 일단 좋아. 괜찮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은 편이라. 그래도 나바로 최용호 먹었고, 명가 좋은 스케줄 맡겨줘서 고맙고, 녹화는 여기까지.